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거리를 보면 봄이 느껴집니다. 오며 가며 매화랑 목련이 피는 모습을 관찰하는데 아직 윗지방은 멀었으려나요? 코로나 시국 전에 찍었던 목련을 이제야 공개하네요. 오늘의 주인공은 프레데릭 말의 오 드 매그놀리아입니다. 목련을 이름으로 내세워 목련의 향이 두드러지는 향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목련하면 떠오르는 향이 오 드 매그놀리아였어요. 목련하면 영화 철목련이 자주 떠오르는데 오래된 영화지만 재밌어요. 마지막에 눈물이 줄줄 나는 영화예요. 시대적 배경도 예쁘고 우리의 짧은 인생사가 담긴 영화라 추천하고 싶어요. 아무튼 저는 오 드 매그놀리아가 목련 생화의 느낌과 흡사한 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화는 생각보다 낮게 깔리는 목련 특유의 향이 진하고 뚜렷해요. 제가 예전 인스타에서 짤막한 시향기를 남겼던 것처럼 봄을 알리는 봄 냄새 같은 향에 가깝다고 봐요. 매그놀리아의 물이라는 이름처럼 차가운 흙냄새와 시원한 바람, 따사로운 햇볕, 거기에 흩날리는 꽃향기, 흙뿌리같이 촉촉하고 알싸한 향도 납니다. 정말 딱 이른 봄 날씨가 연상되는 향이에요. 공식 설명을 빌리자면 빛나는 투명함을 드러내는 생기 넘치는 즐거움, 상쾌한 citrus sparkling flower의 향, 베르가못, 목련, 베티버, 이끼, cedarwood, 복숭아, 멜론이 들어갔대요. Fresh natural chypre 계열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진한 꽃향기가 아니라는 건 감이 오시죠? 묵직한 향은 아니에요. 얼음을 탄 듯이 차갑고 싱그러움이 있어요. 이끼나 자몽과 레몬의 영향인지 저는 톡톡 쏘는 알싸함도 느껴졌어요. 상큼한 시트러스를 도입부에서 확 느끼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꽃향을 좀 더 가벼우면서도 마냥 향긋하지만은 않게 해줍니다. 은근한 플로럴이랄까요? 처음 맡았을 땐 이게 꽃향기라고? 라고 생각했었는데 공식 설명을 보면 이해가 갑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약간은 이름 모를 달콤한 화장품 냄새로 느껴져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향이라 역시 프레데릭 말이구나 했어요. 향의 전반적인 느낌은 제 영상에 목련 에이드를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상큼하고 청량한 목련 에이드를 털어넣으면 알싸하고 향긋한 마음이 온몸으로 느껴지고 마지막엔 부드러운 목 넘김. 맥주야 뭐야. 오 드 매그놀리아와 닮은 향으로 거론되는 아쿠아 디파르마의 매그놀리아 노빌레, 아르키스테의 부토니에, 구찌 엔비. 제가 다 맡아봤지만 다릅니다. 일단 아디파는 약간 더 설탕을 넣고 졸인 듯한 무게감이 있고요. 부토니에는 너무 다르잖아요. 크리미한 화풀이 얼마나 코를 때리는데 패스! 구찌 엔비도 향은 다른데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은근한 꽃냄새라는 것이 비슷해요. 엔비도 자신만의 향기가 딱 있어요. 노란 들꽃을 마구 모아놓은 냄새 같은데 요게 좀 더 고전미가 있다면 매그놀리아는 가볍고 공기 한번 훅 불어준 우아함이 돋보여요. 오 드 매그놀리아는 프레데릭 말 라인업에서 꽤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로디베나 엉빠성이랑 비슷하려나요? 그렇지만 엉빠성보다는 물향이 훨씬 덜해요. 촉촉함과 싱그런 느낌만 드는 정도예요. 부담이 덜해요. 자, 봄을 맞이해 봄의 전령사 오 드 매그놀리아 어떠신가요? 맡아본 사람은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봐요. 안녕!